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창세기 삼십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 저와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이 베델에서 길을 떠나 에브랏에 이르기까지 얼마간 거리를 둔 곳에서 라헬이 해산하게 되어 심히 고생하여
그가 난산할 즈음에 산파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지금 내가 또 득남하느니라 하매
그가 죽게 되어 그의 혼이 떠나려 할 때에 아들의 이름을 베노니라 불렀으나 그의 아버지는 그를 베냐민이라고 불렀더라.
라헬이 죽음에 에브랏 곧 베들레헴 길에 장사되었고
야곱이 라헬의 묘에 비를 세웠더니 지금까지 라헬의 묘비라 일컫더라.
이스라엘이 다시 길을 떠나 에델 망대를 지나 장막을 쳤더라.
이스라엘 그 땅에 거주할 때 르우벤이 가서 그의 아버지 첩 빌하와 동침하매 이스라엘이 이를 들었더라.
야곱의 아들은 열둘이라.
레아의 아들들과 야곱의 장자 르우벤과 그 다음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이요.
라헬의 아들들은 요셉과 베냐민이며
라헬의 여종 빌하의 아들들은 단과 납달리요.
레아의 여종 실바의 아들들은 갓과 아셀이니 이들은 야곱의 아들이요 영접에서 그에게 낳은 자더라.
야곱이 기럇 아르바의 마므레로 가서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 이르렀으니 기럇 아르바는 곧 아브라함과 이삭이 거주하던 헤브론이더라.
이삭의 나이가 백팔십 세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삭이 나이가 많고 늙어 기운이 다하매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니 그의 아들 에서와 야곱이 그를 장사하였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아멘.
이제 말씀도 야곱도 이제 거의 끝으로 치닫고 있는데요. 아, 어제 야곱이 베델로 올라가 신앙의 정점을 찍는 모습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을 다시 만나고 또 이름도 바뀌고 축복을 재확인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아, 이 정도면 이제 야곱의 인생에는 탄탄대로 꽃길만 펼쳐져야 할 것 같은데요. 그런데 참 그렇지 않습니다. 베델의 감격이 채 가시기도 전에 오늘 본문은 야곱의 인생에 닥친 지극히 현실적인 고난들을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가도 현실적인 문제들은 항상 우리 곁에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아내 라헬이 죽게 되고 장자 루벤이 패륜을 저지르고 아버지 이삭마저 자기 정신적 지주죠 세상을 떠나게 되는 거죠. 베델의 축복 뒤에 곧바로 에르바스, 에브랏의 눈물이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문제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인생사 이 슬픔의 상황들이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마주하는 인생의 실존이다.
하지만 감사한 것은 연이은 슬픔과 실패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당신의 역사를 이끌어 가신다 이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싶은 거죠. 인생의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의 언약은 결코 멈추지 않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고난 중에서 그의 믿음을 보이는데요. 먼저는 슬픔의 이름을 능력의 이름으로 바꿔 부르는 믿음이 여기에 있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십육 절에 보면 야곱 일행이 베델을 떠나 에브랏으로 가던 중에 야곱이 가장 사랑했던 아내, 예, 아내가 뭐 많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라헬이 산통을 겪게 되는 거예요. 안타깝게도 라헬은 난산 끝에 숨을 거두게 됩니다. 예, 그녀는 죽어가면서 아들의 이름을 베노니라고 불렀잖아요. 왜 베노니라고 불렀냐? 이 슬픔의 아들, 뭐 괴로움의 아들이라는 뜻인데, 아, 보세요. 이 어미 없이 이제 커가야 할 아들의 기구한 운명을 탄식하며 불렀던 이름이 베노니입니다. 아, 이제 마지막 막내를 낳는데 이제 자신이 이제 죽게 되는 걸 알게 되니까, 아, 이 아이의 삶을 누가 지켜줄까 하는 그런 마음으로 슬픔의 아들, 이 고난의 아들이라고 불렀던 거죠. 그런데 보통 이제 우리 지난번에 살펴본 대로 이 여인들이 자녀들의 아들의 이름들을 막 다 지었잖아요. 그때는 야곱이 가만히 있었는데 이 야곱이 순간 끼어들어서 십팔 절 하반절에 그 아비는 그를 베냐민이라고 불렀더라. 베노니가 아니라 베냐민이다. 베냐민이란 뜻은 이 오른손의 아들입니다. 오른손. 이 오른손의 아들은 뭐냐? 뭐 오른손이 뭐예요? 뭐 오른손잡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이 오른손은 능력입니다. 능력. 그래서 능력의 아들이라고 이 아버지가 고쳐 부르게 되는 겁니다. 야곱에게 라헬의 죽음은 하늘이 무너지는 그런 슬픔이, 특별히 사랑했잖아요. 그죠? 하지만 야곱은 그 슬픔에 함몰되어 아들의 인생까지 슬픔으로 규정하기를 거부한 겁니다. 보통 이름은 자기의 인생이 담겨 있는 건데 슬픔의 아들로 태어나서 마지막까지 살기를 원치 않은 거죠. 그래서 뭐라고 그래요? 슬픔의 아들이 아니고 능력의 아들로 이름을 고쳐 부르는 거다. 아니다. 너는 슬픔의 씨앗이 아니라 내 오른팔, 오른팔과 같은 능력의 아들이 될 것이다. 그래서 베냐민이라고 고쳐 부르게 되는 거죠. 인터넷에 있는 내용인데요. 오래전 사고로 한쪽 팔을 잃은 청년이 있었어요. 그는 절망하며 자신을 불구자라고 불렀습니다. 항상 나는 불구자입니다. 하지만 곁에 있던 스승이 말합니다. 아니야, 너는 한 팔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 남은 한 팔로 뭐든지 할 수 있는 사람이야.
이렇게 불러줬더니 이 청년이 완전히 삶을 그때부터 바꾸게 되는 거예요. 제 주변에도 제가 친하게 지내는 목사님도 아, 고등학교 때 이 사고를, 교통사고를 당해가지고 한 팔을 잃었어요. 이게 얼마나 큰 충격이 아닙니까? 정말 정말 어떻게 보면 청, 이 청소년 시기에 민감할 때 딱 일어나 보니 깨 보니까 이제 한 팔이 없더래요. 이제 그런 사고를 당했는데, 근데 지금은 아주 훌륭한 목사님이 돼서 아 이제 부흥사로 여러 군데 가서 이제 복음을 전하는 분이신데, 언제 한번 저희 교회도 이제 초대를 하려고 그래요. 제가 말씀을 한번 들으려고. 아주 훌륭한 목사님이 됐는데 결국 하나님께서 그를 붙잡아 주시면 이 슬픔의 사람에서 예, 바로 능력의 사람으로 바뀔 수 있는 거죠. 그러므로 믿음의 사람은요, 아, 잃어버린 것을 남는 것으로, 슬픔에서 소망으로 시선을 돌릴 줄 아는 사람이다. 그래서 계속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없는 거 자꾸 얘기하지 말고 있는 것을 바라보고 그 있는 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그게 믿음의 사람이라는 겁니다. 우리 인생에도 베노미와 같은, 베노니와 같은 고통이 찾아올 겁니다. 그러나 성도라면 그 상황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을 거다. 하나님이 주실 소망을 담아 베냐민으로 고쳐 부를 수 있는 게, 이게 바로 여러분 신자의 저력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내 인생은 왜 이러냐, 우리 가정은 왜 이러냐, 우리 상황은 왜 이러냐, 난 정말 슬픔의 사람이다, 고난의 사람, 이게 아니라 내 있는 것으로 우리가 오히려 능력의 사람으로 고쳐 부를 수 있는 힘, 그게 신자라고 부를 수 있는 저력이라는 거예요. 자, 다음으로 하나님의 언약은 인간의 허물보다 강하다라는 사실인데요. 아내를 잃은 슬픔이 채 가시기도 전에 이십이 절에 충격적인 사건이 기록되고 있는데요. 장자 루벤이 아버지의 첩 빌하와 동침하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정욕의 문제를 넘어서 아버지의 권위에 도전한 패륜이었다는 겁니다. 당시에 뭐 일부 다처제이기도 하고 지금과 같은 상황은 아닐지라도 이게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느냐, 아버지를 내가 대적하는 그런 의미를 여기 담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마 루벤은 장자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좋은 대접을 받지 못했던 것 같아요. 우리 지난 사건에서도 루벤의 이름이 나오지 않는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루벤은 지금 어떤 중요한 사건의 주인공으로 장자잖아요. 근데 마치 그 다음에 이 아, 다음 아들처럼 느껴져 있다. 그래서 곰곰이 생각해봤어요. 왜 그랬을까?
아마 야곱에게 그런 마음이 있지 않았을까. 본인이 장자가 되지 못했던 그런 슬픔이 있어서 그런지 이 루벤에게 그렇게 잘 대해주지 못했던 것 같고 루벤도 그것을 알고 있었다. 그러면서 오늘 이렇게 아버지에게 반항하는 장면이고요. 또 어떻게 보면 이 형제들 사이에서도 루벤을 인정해주지 않아요. 나중에 누가 여기에 이제 대를 잇게 되냐? 넷째 아들인 유다가 됩니다. 형제들도 루벤이 아니라 유다를 자기의 형제들 가운데 가장 앞세우는 사람이 됩니다. 그럼 둘째, 셋째는 왜 안 됐죠? 바로 세겜의 일 때문에, 네, 세겜에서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첫째는 애가 조금 어떻게 보면 사랑도 못 받고 좀 이렇게 탁 왕따를 당했다고 하면 뭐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렇게 됐고, 둘째, 셋째는 가서 칼로 사람들을 죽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다 제껴지고, 그래서 유다가 바로 이 정통성을 이은, 그래서 유다 민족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런 이유들이 여기에 다 있는 거죠. 여러분들 성경 공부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이런 이야기들을 그냥 유다가 정통성을 이었어, 외워, 네 번째 아들이 그렇게 했어, 그러면 외우기도 힘들고 잘 기억도 안 나는데 이런 상황을 딱 보니까 아, 루벤은 지금 폐륜을 저질렀고 둘째, 셋째는 그랬고, 그러면 넷째 아들이 이제 정통성을 받는 자였다. 자, 그런데요, 이 소식을 들은 야곱의 반응이 좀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이 이를 들었더라, 들었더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하여튼 야곱이 참는 데는 대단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지금 몇 차례 우리가 살펴봤는데 잘 반응을 안 해요. 이번 일도 그냥 그래 듣고 끝내버립니다. 모르겠어요. 기가 막혀 말이 안 나올 수도 있고 가정이 무너진다는 소리에 가슴이 찢어졌을지도 모르는데, 자, 하여튼 야곱은 여기서 어떤 반응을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눈여겨볼 점은 이 부끄러운 사건 직후에 성경은 뜬금없이 야곱의 열두 아들의 명단을 나열합니다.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말입니다. 이것이 뭘 의미하나? 루벤의 죄악이 크고 야곱 가족의 도덕성이 땅에 떨어졌다고 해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세우는 구원의 역사는 중단되지 않는다. 이걸 보여주고 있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자주 실망합니다. 내가 이렇게 부족한데 하나님이 쓰실까? 우리 가정이 이렇게 엉망인데 복을 받을 수 있을까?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언약은 우리의 도덕적인 완벽함 위에 세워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제는 세겜에서의 잘못을 삭제해버렸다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인생에서 리셋 버튼을 눌렀다, 이렇게 표현을 제가 해드렸는데, 오늘은 루벤 같은 힘이 있고 시몬 레위 같은 혈기가 있어도 하나님은 그들을 깎고 다듬어서 이스라엘의 열두 기둥으로 만들어 가신다는 사실이에요. 족보가 끊길 위기에서도 역사를 이어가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 그것이 바로 우리의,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가정에 이렇게 문제가 많은데 하나님께서 쓰실까? 우리 성산교회 공동체에 여러 가지 약점들이 있는데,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이런 언약은 여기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신실하심에 달려있습니다. 자기의 뜻을 이루시는 하나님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모양이라고 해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고 약속하셨다면 그것을 이루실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성취하는데요. 이십칠 절에 보면 야곱이 드디어 기럇 아르바 곧 헤르반에, 헤브론에 도착해서 아버지 이삭에게 나아갑니다. 여러분, 이곳이 어디입니까? 수십 년 전 형과 아버지를 속이고 도망쳤던 바로 그 고향집입니다. 예, 거기서 나왔잖아요. 베델에서 하나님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오게 하리라 하셨던 약속이 오늘 우여곡절 끝에 완성된 것입니다. 자, 드디어 돌아오게 됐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것을 야곱의 삶을 통해서 이루어 주셨다라는 거죠. 이십구 절에 이제 이삭이 백팔십 세 일기로 소천하자 에서와 야곱이 그를 장사합니다. 야, 그리고 보면 꽤 오래 살았어요. 사실은 떠날 때도 이 이삭이 이제 뭐 기력이 다 해가지고 죽을 것 같으니까 장자권을 빨리 받으려고 막 그렇게 난리를 쳤는데 지금 돌아올 때까지 살아계시고 이제 그때 이제 마지막 이제 임종을 하게 되는 거죠. 원수처럼 지냈던 형제가 이제는 나란히 서서 아버지의 마지막을 배웅하고 있습니다. 자, 야곱을 볼 때 집을 떠날 때는 빈손이었지만, 그리고 형과는 원수였고 아버지를 속인 죄인이었지만, 그러나 돌아온 야곱은 거부가 되었고 열두 아들을 얻었으며 형과 화해했고 아버지의 임종을 지키게 됐다. 어머니의 임종은 지키지 못했지만 아버지의 임종은 함께하게 됐다라는 거죠. 이것은 마치 긴 마라톤을 완주하고 결승선에 들어오는 선수의 모습과 같다. 중간에 넘어지기도 하고 길을 잃기도 했지만 코치 되신 하나님께서 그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이끌어 오늘에 이르게 됐다. 그게 하나님의 약속이고 약속의 성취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삭의 죽음은 슬픈 일이지만 동시에 야곱의 파란만장했던 유랑 생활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해피엔딩으로 매듭지어졌음을 보여주는 증거가 됐다라는 거죠. 혹시 모르겠어요. 이삭이 아들을 기다렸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찌됐든 장자 이제 어떻게 보면 야곱이 자기 집으로 돌아올 때까지 버티고 버텨서 그 버틸 힘이 이삭에게 있었겠죠. 그리고 돌아와서 다 가정이 회복이 되니까 그때 마음 편하게 이삭이 아, 세상을 떠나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하게 되는 거죠. 자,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베델의 은혜를 체험하고도 여전히 삶이 고달프십니까? 그러면 오늘 야곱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는 오늘 사랑하는 아내를 잃은 베노미, 베노니 상황에서도 믿음으로 베냐민이라고 선포했고, 자식의 패륜이라고 하는 씻을 수 없는 상처 앞에서도 하나님은 묵묵히 이 열두 지파를 이어간다. 그리고 마침내 약속하신 대로 야곱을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고 하나님께서는 마지막에는 우리의 삶을 가장 아름다운 방법으로 이끌어 가실 거다. 그러니까 지금은 슬픔도 있고 실패도 있고 이별도 있고 상처도 있지만 모든 과정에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신다. 이 사실을 오늘 왜 우리가 지금 이 야곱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예? 왜 지금 한 삼천 년 전에, 삼천오백 년 전에 이 사람들의 이야기를 왜 듣고 있습니까? 그게 바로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삶을 역사하시는 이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만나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내 앞에 슬픔, 슬픔을, 내 눈앞에 슬픔을 하나님의 눈으로 재해석하시기를 바랍니다. 야, 이 말도 너무 좋죠. 우리 고난을 하나님의 눈으로 재해석하고 우리의 연약함보다 크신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의 삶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실 것을 믿음으로써 오늘도 아, 야곱처럼 끝까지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오늘 말씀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그러나 하나님께서 끝까지 이루실 하나님의 성취, 그런 약속을 오늘도 붙들면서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겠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